교회 안에서 범죄한 자들 고린도전서 5장 1절에서 13절. 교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여하신 영적인 권위로서 때로는 죄를 지은 교인에 대해서 징계를 행사할 수 있다. 교회가 행사하는 징계는 아주 신중하게 직접적으로 그리고 사랑 안에서 이루어져야 한다. 고린도 교회 안에 계모아버지의 아내와 함께 살고 있는 자가 어느 누구의 책망도 없이 뻔뻔스럽게 행세하고 있었다. 이런 일은 성경에서도 금하고 있고 불신자들도 감히 못하는 일이다. 그런데도 고린도 교회 교인은 부끄러워하기는커녕 오히려 교만하였다. 이것은 하나님의 신성을 무시하는 처사이다. 그래서 비울은 교회를 책망하고 꾸짖었다. 그리고 그 사람을 위해서라도 그는 모임에서 추방되어야 한다. 사탄에게 내어주어야 한다라고 한다. 왜냐하면 육체는 파멸되더라도 영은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는 날에 구원받게 하기 위해서이다. 특히 교회는 순결을 보존해야 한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사서 세운 곳이므로 거룩하게 보존되어야 한다. 교회는 예수님을 머리로 한 공동체이므로 나만이 아니라 함께 거룩해져야 한다. 음행한 성도로 인하여 온 교회가 부패할 수 있다. 그는 누룩과 같기 때문이다. 유월절에는 누룩 없는 떡을 먹었으나 속에 누룩이 있는 것은 내어버렸다. 신자는 누룩 없는 새 반죽 덩어리이기 때문이다. 그것은 우리가 유월절 양 되신 예수님의 희생을 통하여 새롭게 거룩한 자가 되었기 때문이다. 만약 교회에서 범죄한 자를 용서하면 악의 세력은 순식간에 누룩처럼 교회에 퍼지게 된다. 하나님의 교회는 죄악의 누룩을 반드시 제거해야 한다. 그리스도인들은 음행하는 자와 사귀지 말아야 한다. 특히 신자들의 범죄는 하나님과 모든 교우들에게 직접적인 영향력을 끼친다. 그러므로 신자들의 범죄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에 상처를 줄 뿐만 아니라 교회의 친교를 가로막는 장애가 된다. 교회는 세상보다 훨씬 더 성결해야 한다. 교회는 세상에 속하지 않아야 한다. 교회는 세상과 짝해서도 안 된다. 그리스도의 교회는 하나님의 형상이기 때문이다. 또 교회는 거룩하고 진실하도록 힘써야 한다. 그래야 병든 사회를 정화시키고 빛과 소금의 사명을 다할 수 있다. 교회가 순수성을 유지하지 못할 때 세상으로부터 손가락질을 당하고 조롱거리가 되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게 된다.